오늘 이제 바울의 설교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눌 텐데요. 바울은 많은 설교를 했겠지만 성경에서 등장하는 바울의 첫 번째 설교문이 오늘 사도행전 13장에 이제 등장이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설교, 그래서 저도 제가 했던 설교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제가 신학교 들어가서 교육전도사가 돼서 첫 번째 했던 설교를 기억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잘 아는 골리앗과 다윗 그런 이야기니까 제가 첫 번째 했던 그런 설교였어요. 그 주제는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라고 하는 주제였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무너뜨린 다윗의 모습이었는데요. 그 관점은 세 가지 관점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사무엘을 통해서 그 기름 부음을 받는 첫 번째 관점. 두 번째 관점은 좀 우연한 그런 관점인데요. 전쟁터에 나가려고 마음먹고 간 건 아니죠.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이렇게 우연히 전쟁터에 나가게 되는 두 번째 관점. 세 번째 관점은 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관점이었습니다. 제가 교육전도사 때 이 본문을 택한 이유는 뭐냐면, 제가 첫 설교니까 왜 이 본문을 택하게 됐냐면, 참 그 모습이 너무 제가 이미지화했을 때, 상상했을 때 너무 대단한 거예요. 골리앗은 완전 무장한 창과 단창과 칼과 방패로 완전 무장한 이 군인이고, 또 한쪽은 어린 다윗이죠. 이 어린 다윗이 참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고 그 손에 뭐가 들어있어요? 물맷돌 몇 개 들고 그냥 뛰어가고 있는 골리앗을 향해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러면서 뛰어가는 그 모습을 보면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참 미쳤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세 가지 관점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라고 하는, 왜 다윗이 그렇게 골리앗과 맞서 싸워야 됐냐면 바로 기름 부으심, 바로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 바로 성령 충만함 때문이다라고 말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늘 성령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되냐면, 세상이 교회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세상이 교회를 향해서 욕을 하더라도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대응을 못하는 거예요. 다윗과 같은 거룩한 분노가 생기지 않는 거죠. 그냥 욕을 먹어도 욕먹을 짓 했나 보다 이렇게 하고 마는 거죠. 제가 그 설교를 하고 난 다음에 강단에서 기도할 때에요, 교육전도사인데도 설교 기회를 주셔가지고 제가 기도를 하는데 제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세상이 하나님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욕을 하는데 그 누구도 대변해 주지 않는다. 막 제가 기도하다가 저도 기도하다가 열이 받았어요. 아, 그래요 하나님? 누가 하나님을 모독합니까? 누가 하나님을 욕합니까? 제가 힘은 미약하지만 제가 맞서겠습니다. 그랬더니 야 이놈아, 니야. 네가 욕하고 있잖아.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내가 언제 하나님을 욕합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야. 하나님의 전이야. 하나님의 집 아니냐. 교회를 향해서 욕하는 거. 생각해보니까 저도 교회를 향해서 욕한 거예요. 교회가 부패했다는 둥, 교회가 뭐 희망이 없다는 둥, 뭐 저도 교회를 향해서 욕을 하고 있었던 거죠. 저는 교회를 향해서 욕했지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고 하나님의 전이라고 하는 사실을 인식을 못했던 거죠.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마음속에 다짐한 거, 절대 교회 욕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몸을 함부로 제가 말하지 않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의 성결함을 위해서 힘써야 될 사람이 손가락질하고 욕하다니요. 그게 저라고요. 저 깜짝 놀랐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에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를 가질 수가 있는 거죠. 교회를 향해서 도전하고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도전하는 그 세력에 대해서 묵묵부답이 아니라, 아, 할 말 없네, 이게 아니라 정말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정말 이 몸된 교회를 새롭게 정결하게 하나님 앞에 세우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이 골리앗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그리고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 있었던 것은 우리는 물맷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제 첫 설교, 지금까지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러면 이 바울의 설교, 바울은 구브로라고 하는 이 지중해 섬에서 이제 터키 그 남부, 중부, 남부 쪽에 있는 이 항구 도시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중부 내륙으로 쭉 올라가게 되는데요. 중부 내륙은 산간 지역입니다. 산악 지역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선교를 편하게 하려고 한다면 거기에서 서쪽으로 가면 돼요. 여러분 잘 아는 에베소 같은 그런 도시, 항구 도시가 있어서 그쪽으로는 사람도 많고 길도 좋고 참 좋아요. 그런데 중부 내륙으로 가게 되면은 산악 도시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과정도 힘들고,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산 넘고 물 건너 정말 힘들게 가야 되는 것이거든요. 바울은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터키 중부 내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뭐 강원도 산간 지역, 뭐 이 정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곳에서 이제 그가 안식일 날 이 회당에 가게 됩니다. 회당에 갔더니 그에게 설교의 기회를 주는 거죠. 당신이 말씀을 한번 강론해 보십시오 라고 하는 기회를 주는 거죠. 그럴 때 바울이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설교를 합니다. 주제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세 가지 관점에서 소개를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주심에 대한 관점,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심에 대한 관점, 세 번째는 믿음에 대한 관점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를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이 주심에 대한 관점인데요. 이 주심이라고 하는 것은 자, 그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 주심의 관점이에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고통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해 이끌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 땅을 그들에게 주셨죠. 그런데 그 땅에 머물고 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빈번한 외적들의 침입이 있었어요. 외적들의 침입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이 구원자 사사를 하나님이 일으키시죠. 그래서 이 사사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공동체가 사무엘 선지자에게 요청을 합니다. 우리에게 왕을 주십시오라고 하는 요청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사사를 일으키기 전까지는 뭐라고 그럴까요? 그냥 하늘만 쳐다봐야 돼요. 하나님이 사사를 주시기 전까지는 이 이스라엘 공동체가 외적이 침입해도 어떻게 구심점이 모이질 않는 거예요. 그런데 왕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왕을 중심으로 외적이 침입하면 구심점이 모여지겠죠. 왕을 중심으로 나라가 똘똘 뭉치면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 바라보다가는 아, 우리 못 살겠어. 하나님이 사사를 일으킬 때까지 우리가 기다리기에는 우리 숨 막혀 못 살겠어. 이스라엘 백성들이니까 이만큼 버텼죠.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이었으면 예저녁에 이스라엘 다 떠났을지 몰라요. 막 숨 막혀가지고 답답해 죽겠네 그런 거죠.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가지고 한국 사람 빠르다 빠르다, 어느 정도 빠르냐 그랬더니 커피 자판기 있죠. 커피 자판기에 커피 나오기도 전에 불도 꺼지기 전에 손 놓고 있는 사람은 한국 사람밖에 없대요. 외국 사람들 불 다 꺼지고 난 다음에 이게 뭐죠? 이제 꺼낼 수 있다라고 하는 표시등이 딱 켜지면 그때 꺼내는데 그 전에 손 들어가 있는 사람들 얼마나 빠른지 한국 사람밖에 없는 거죠. 그들이 이제 왕을 구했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사울이라고 하는 왕을 그들에게 주시죠. 그들의 원하는 대로 주셨어요. 그들이 원하는 대로 왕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 사울은 정말 하나님 앞에 형편없는 왕이 되었죠. 그는 하나님을 실망시킬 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신접한 여인을 찾을 정도로 하나님과 절대적인 관계가 없는 그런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왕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다윗이라고 하는 왕이 되죠. 그래서 이전까지는 주셨다 주셨다라고 이야기하다가 세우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써요. 자, 22절 말씀 보시면 제가 읽을게요. 폐하시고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어요. 그런데 이 세우셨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조금 뉘앙스가 달라요. 이것은 하나님이 다윗을 돋보이게 하셨다, 으뜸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이죠. 다시 이야기하면 사울이라고 하는 왕은 사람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주셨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세운 사람으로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들었어요. 얼마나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인지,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사람인지 하나님이 이 다윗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무슨 약속이냐면 다윗의 후손 가운데 구주가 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을 하죠. 그래서 이제 22절 하반 23절 말씀이죠. 함께 읽겠습니다. 23절 시작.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제 구주를 세우셨는데 그가 누구냐? 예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구주를 세웠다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그런 내용입니다. 마치 이런 거죠. 하나님이 데리고 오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했잖아요. 무슨 약속입니까? 너의 후손 중에 내가 구주를 내가 나게 하겠다라고 하셨는데 그 구주를 하나님이 세우셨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데리고 오셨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마치 이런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다윗에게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을 이제 데리고 오셨다라고 하는 이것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심에 대해서 주심에 대한 관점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이 데리고 오심으로 세우심으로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 관점은 뭐냐면 응하게 하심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 응하게 하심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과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주목을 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출신도 좋아요. 제사장의 가문이었죠. 뿐만 아니라 그의 탄생에 대한 그 놀라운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삶은 광야에서 선지자적인 그런 삶을 살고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기대했습니다. 혹시 그가 바로 하나님의 약속하신 구주가 아닐까, 그리스도가 아닐까. 그런데 세례 요한은 손사래를 칩니다. 나는 아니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아니고 내 뒤에 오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이 누구를 주목을 합니까? 바로 예수를 바라보면서 보라, 저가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지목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예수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세상에 나와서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선포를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이런 거죠. 예수님을 모든 사람이 따랐겠지. 그렇지 않아요. 반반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 예수님을 배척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신기한 것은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따랐느냐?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무식한 사람.
정말 세상에서 버러지 같은 사람들은 다 예수님을 따랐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배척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많이 배운 사람, 많이 가진 사람, 세상에서 잘난 사람들, 바리새인, 서기관들, 사두개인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했어요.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던 것이죠. 인정하지 않은 이유는 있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뭐라고 그럴까요? 좀 미운 그런 짓을 좀 예수님이 하셨어요. 예를 들어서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의 복이 뭐냐? 부자 되는 거 하나님 복 아니냐? 하나님의 복은 세상에서 건강하게 사는 것이고 세상에서 출세하는 거 하나님이 복 주시니까 그런 것 아니겠느냐? 이렇게 가르쳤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가르칩니까? 여러분, 부자 되려고 너무 그렇게 신경 쓰지 마세요. 부자가 천국 가기 힘들어요. 오히려 여러분이 가진 그 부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구제하세요. 나누어 주세요. 예수님은 늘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넓은 길 가려고 하지 마시고 좁은 길 가세요. 그 좁은 길이 구원의 길입니다. 이렇게 가르쳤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예루살렘 성전에 가셔서 성전에서 장사하고 있는 사람들을 다 내쫓아 버리죠. 그 장사를 누가 허락했습니까? 제사장들이 허락했죠. 사두개인들이 허락했죠. 그런데 예수님이 다 내쫓아 버리니까 그 사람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미워하겠습니까? 시기하겠습니까? 아마 예수님에 대한 그런 미움이 있었을 것 같아요. 사람은요, 정의가 있어도 감정이 정의를 가려버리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감정이 정의가 무엇인지 알면서도 감정이 앞서면 정의가 뭐고 없어요. 그냥 자기 감정대로 모든 것을 판단하게 되는 거죠. 저희 딸이 학교에서 뭐 싸웠어요. 다툼이 있었대요. 막 그 말을 듣는데 저는 목사니까 공명정대할 거 아닙니까? 그러지 않다고 아예 그냥 생각을 하신 것 같네요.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딸아이가 싸우고 왔으면 물어봐야죠. 잘잘못을 따져야죠. 그런데 아버지의 마음이 먼저 작동을 하더라고요. 누가 그랬어? 누가 너를 괴롭혀? 어떤 놈이야? 아빠가 한번 학교 찾아가 봐? 사실 찾아갈 용기도 없는데 괜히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감정이 정의보다 앞서게 되더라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기심에 눈이 멀면은 정의가 보이지 않아요. 바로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이 서기관들의 시기심이 눈이 멀어가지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기게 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게 만들었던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의 사건은 이미 선지자들이 예언한 내용이 성취된 것이다. 이사야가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이사야 53장의 내용을 통해서 고난받는 메시아에 대해서 어떻게 메시아가 고난을 받을 수 있을까? 바로 이 예수님이 바로 고난받는 메시아였다라고 하는 성경을 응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바로 소개를 합니다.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는데 우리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도 바울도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서 자기 자신을 소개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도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도 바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심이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소개를 하는 거죠. 시편 16편에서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이 육체가 썩음을 당하지 않는다. 그런데 다윗도 죽고 썩음을 당했는데 어떻게 썩음을 당하지 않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승천을 통해서 그는 육체가 썩지 아니하고 하나님 우편에 서셨다라고 하는 것을 그가 고백을 하게 되는 거죠. 성경대로 이미 시편에서 이야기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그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셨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응하게 하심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를 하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믿음의 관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를 하게 됩니다. 예수가 부활하셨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을 믿는 사람이 있고 믿지 않는 사람이 있겠지요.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미 하박국 선지자가 이야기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놀라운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터인데 사람들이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일 것이다. 그러나 그것을 믿지 못한 사람들은 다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은 멸망하게 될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에게는 두 가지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매우 중요한 말씀이니까 우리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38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두 가지 유익이 있습니다. 38절 함께 읽지요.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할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이 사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죄 사함을 얻는다라고 하는 거죠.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첫 번째 유익은 죄 사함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 유익이 있습니다. 39절에서 소개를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이 사람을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유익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조금만 더 소리를 크게 해주시면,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을 때 죄의 사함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의롭다 하심을 얻으셨습니까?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복음의 본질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죄의 사함을 얻게 되고 의롭다 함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본질이에요. 이게 바로 복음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전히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죄의 사함을 받았나? 긴가민가한데? 내가 의로운 자가 됐나? 긴가민가한데? 그런다면 두 가지 문제점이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저에게 문제가 있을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설교를 하고 말씀을 강론할 때에 이 복음의 핵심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모를 수 있는 거죠. 예수 믿음이 죄의 사함과 의롭다 하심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제가 여러분에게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복음의 본질을 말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모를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마음을 닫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거죠. 여러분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참 신기한 건 뭐냐면요, 사람이 마음이 닫히면 귀가 닫혀버려요. 마음이 열리면 귀가 열려요. 그러죠? 그래서 제가 신명기에서 말하고 있는 세 가지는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는 세 가지는 듣고 지켜 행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듣고 지켜 행하라. 근데 가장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 이 들음에 대한 문제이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들려야 되잖아요. 들려야. 하나님 말씀이 안 들리는 이유가 뭐냐? 이유가 있어요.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정의 내리기를 사랑하면 들립니다. 사랑하면 들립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들의 음성을 여러분이 듣게 돼요. 자녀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저는 제가 우리 아이들 갓난 아이일 때에 그런 경험이 있어요. 제가 잠을 좀 험하게 자거든요. 이 갓난 아이가 내 옆에 있는데 혹시 내가 눌러버리면 어떻게 될까? 이거 되게 좀 긴장하죠. 제가 그래서 한동안 잠을 잘 못 잤거든요. 혹시 내가 아이를 눌러버리면 어떨까? 근데 그건 다 제 그냥 기우였어요. 눌리면 이놈도 죽어라 떼를 써요. 아! 그러면서 나 살려주세요 하고 죽어라 소리를 질러대요. 그래서 그럴 이유가 없는 거죠. 제가 눌러버릴 이유가 없는 거죠.
사랑하면 관심을 가지게 되고요, 그 소리를 듣게 돼요. 제가 연애할 때 저희 사모가 이야기하면 귀 기울여 듣는 거죠. 뭘 좋아하는지, 뭘 필요로 하는지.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연애할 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사랑하면 들리거든요. 사랑하면 들려요. 하나님 말씀이 사랑하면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셔요. 그러면 말씀이 들립니다. 말씀이 들리면 신기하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확신을 갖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예수 믿을 때에 죄 사함을 얻게 된다. 예수 믿을 때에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고민한 게 이런 거죠. 죄 사함을 받았다 했는데 여전히 나에게 죄성이 남아있는데요. 내 마음속에 게으름도 있고 미움과 증오가 여전히 남아있는데요. 이런 죄성이 남아있는데요. 내가 과연 죄 사함을 받았을까요? 과연 내가 의로운 사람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죄 사함과 의롭다 하심은 내가 우긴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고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해요. 내가 스스로 막 우겨요. 나 죄 없는 사람이야. 나 의로운 사람이야. 아무리 우겨도 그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인정해주는 사람이죠. 하나님이 죄 사함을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의롭다 여김을 하나님이 칭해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뭐냐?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산을 옮길 만한 믿음, 여러분 내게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이 산을 옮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곧 믿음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해요. 모든 것이 나로부터 시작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내가 믿음이 있고 내가 뭔가 대단한 존재가 되고, 그게 아니에요. 전적인 하나님에 대한 신뢰, 그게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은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가 소개를 하면서 정말 예수 믿을 때에 여러분에게 무슨 유익이 있는지, 바로 죄 사함을 얻게 됩니다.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이 맨날 힘쓰고 애써서 이렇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다 부질없는 것이에요. 세상에서 열심 내는 것은요, 다 50보 100보 거기서 거기입니다. 정말 중요한 그 복음의 핵심과 본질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우리에게는 죄 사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죠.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했어요. 저도 많은 것을 참 뉘우칩니다. 정말 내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있는지 늘 제 자신을 돌아보게 돼요. 세 가지 관점이었어요. 첫 번째는 주심에 대한 관점. 왜 예수가 이 땅에 오셨느냐? 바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이 보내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죠. 두 번째, 성경의 그 응하게 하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응하게 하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과 부활하심, 이것은 이미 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다 기록이 되어 있던 것이고 그 말씀이 성취된 사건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뭐냐면 믿음의 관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죄 사함을 받게 됩니다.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근데 많은 분들이 자기 생각을 하나님 말씀보다 앞세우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자기 생각이 뭡니까? 에이, 나는 안 돼. 에이, 나는 아니야. 에이, 나는 여전히 죄가 사해지지 않았어. 어떻게 여러분 하나님 말씀보다 내 생각이 앞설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믿을 때에 그를 힘입어 죄의 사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확고하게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죄의 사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